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입니다. 자, 국민의힘에서요, 어, 현재 그 당대표는 한동훈, 어, 그리고 원내대표는 어, 추경호, 이 두 사람이죠. 투톱 체제다, 뭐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지만, 에, 당대표 권한이나 위, 에, 위상이 훨씬 더 높죠. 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당대표가 중심인데, 근데 지금 돌아가는 걸 보게 되면요, 어, 용산에서 인정하는 대표는 제가 볼 때는 뭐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어, 추경호 대표가 실질적인 어, 대표 역할을 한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외 활동을 보더라도 한동훈 대표는 뭐 어쨌거나 자신이 지금 살아남기 위해서 용산하고 지금 각을 세웠잖아요. 이제 노골적으로 이제 대립을 할 것 같은데, 에, 과거 이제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정도, 그 정도 정도로 싸우는 것은 괜찮습니다. 어, 완전히 쪽방만 차지 않으면 괜찮은데요. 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런데 에, 그 당시와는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표는 이길 수 있는 싸움을 했고, 한동훈 대표는 지금 섭을 지고 불길 속으로 뛰어드는 그런 형국일 수도 있어요. 육십삼 퍼센트 그거요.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삼십육 점 돼 있을 겁니다. 반대가 돼 있을 거예요. 네, 많은 사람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왜 떨어져 나갔는지는 지지자들이 모르면 <clears throat> 그건 엉터리 지지자죠. 왜 지금 사람들이 자꾸 이탈해 나가는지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최근에 나와 있는 뉴스만 보더라도요, 답이 딱 나와 있어요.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김대남 물고 늘어지는 한동훈, 한숨 나온다는 나경원. 자, 이 지금 한동훈 대표가 지금 가장 역점을 두고, 어, 집중하고 있는 대상, 그 싸움의 대상이죠. 전투 대상이 바로 용산입니다. 용산. 자, 위험하고 심각하다. 민심 따라 행동. 어, 한 김 여사 이슈 대응 수위 높이나 한동훈 대표가 이제 본격적으로, 어, 김건희 여사를 매개로 혹은, 어, 요 최근에 드러난 어떤 김건희 여사 또 공천 개입설이 터지면서 뭐 또 이상한 또 뉴스가 터졌잖아요. 이제 그런 이슈를 갖고 계속해서 자신의 이제 정치 지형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대통령으로부터 완전히 독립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어, 그렇게 해야지만이 살아남는다라고 판단한 것 같아요. 어, 친한 인사들 중에 소위 책사들이 아마 그것을 꾸준하게 요구했을 겁니다. 어, 대통령하고 완전히 에, 갈라서라. 어, 갈라서지 않으면은 한동훈 대표는 고사한다, 죽는다라고 아마 주변에서 계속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결국은 거기에 저는 어, 본인도 어, 동의했다, 수긍했다라고 봅니다. 최근에 나와 있는 행보는 굉장히 뭔가 결심한 게 커요. 어, 원내 국회의원들 약 한 이십 명 정도 또 이렇게 회합을 했고, 또 원외 한 칠십여 명입니까? 또 회합을 했죠. 이거는 노골적으로 지금 국면이 어떤 국면입니까? 국감 국면이잖아요. 그런 거 할 시기가 원래는 아니거든. 그리고 지금 선거가 지금 치러지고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가 아니야, 지금은. 그런데도 이걸 했다라는 것은 그 정도로 지금 촉박하고 타이밍이 지금 아니면 늦다라고 아마 판단했을 겁니다. 제가 볼 때는요, 지금도 늦어요, 사실은. 많이 늦었어요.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하면은 에, 뭔가 또 이렇게 에, 민심이 다시 반응할 것이다, 지지율이 올라올 것이다라고 희망 섞인 기대 혹은 관측을 하는 것 같은데, 관건은 이번 주에 이제 목요일 금요일쯤에 쏟아지는 이 여론조사, 이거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한동훈 대표의 정치 생명을 어느 정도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선거에 이제 미칠 수 있는 그런 어떤 효과도 있을 거고요. 당장의 선거 말이죠. 시월 재보궐선거. 그리고 한동훈 대표 본인이 어디로 가느냐도 결정할 겁니다. 결국 황교안처럼 되느냐, 이준석처럼 되느냐, 유승민처럼 되느냐 아니고 정말 다른, 진짜 또 다른 한동훈을 어, 보여주느냐, 이런 게 지금 결정될 시간이 그렇게 많지, 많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달 안에 결판 납니다. 한동훈 대표의 정치적 위상이나 명운은 말이죠. 자, 박찬대 뛰는 천공 위에 나는 명태균, 어, 비선실제 조국 제이의 최순실. 지금 야권은요 이걸 갖고 뭐 그냥 어, 지금 여당을 과거 국정농단 사건처럼 시즌 투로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죠. 에, 그래서 지금 한동훈 대표 중심으로 지금 소위 친한계 의원들이 계속 거론하는 게 에, 김건희 여사 아니면 명태균 이런 이야기를 자꾸 어, 거론하잖아요. 이게 이제 용산을 너무도 이렇게 자극하고 불편하게 만드는 이, 이슈들이거든. 그리고 저 이슈는요 야당 이슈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동훈 대표는 야당하고 스탠스가 똑같은 겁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야당하고 손잡고 지금 용산을 치는 것하고 똑같아요. 지금 겉으로 보이는 결과는 그런 겁니다. 한동훈 대표 생각은 그러죠. 어차피 용산으로서는 가망 없다. 밀어내고 자신이 이제 중심이 되겠다 이런 거잖아요. 그걸 하자면은 좌우지간 이번에 지지율에서 그걸 어느 정도 이렇게 회복되는 게 보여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만사 도라함이 타버립니다. 그걸 분명히 알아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우파 보수 쪽에서 이 소위 이제 그러는 것을 뒤늦게 이제 알게 된 사람들도 많거든요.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계속해서 어 뭔가 부정적인 생각을 이렇게 축적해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지율이 자꾸 빠지는 것은 거기서 자꾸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전부. 그렇다고 또 젊은 층이 또 한동훈 대표에게 호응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 굉장히 냉담합니다. 놀랍게도 이대 남, 이대 여들, 이 이십 대들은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는 너무도, 너무도 지지율이 낮게 나옵니다. 뭐, 그 옛날에 보면요, 진짜 뭐 일, 이, 삼 퍼센트 이런 수준이야. 좀 엄청나게 뭔가 비호감인데 왜 그렇게 보일는지 칠십 대 이상, 육십 대 이상 그 여성들이 바라보는, 할머니들이 바라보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왜 그런지를 저는 어느 정도 알겠어. 그런데 지금 그 이야기는 다른 시간에 한번 하도록 하고요. 자, 한동훈 김 여사에 무릎 꿇었다. 김대남 발언에 사실 아니야. 한동훈 대표는요, 이런 이야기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물론 이 밖에 다른 이야기도 있긴 있죠. 그렇지만 그런 것들은 크게 비중 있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썩 지나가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우리 언론이 주목하는 이야기는 전부 용산을 치는 이야기예요. 이거 사실 유승민하고 이준석하고 똑같잖아요.
똑같은 결과는 똑같은 거예요. 사람은 다르지만 어떻게 감히 유승민하고 비교합니까? 이준석하고 비교합니까? 하겠지만 사람은 달라요. 분명히. 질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결과는 똑같은 겁니다. 용산이 보기에는 이준석이나 한동훈이나 지금 차이가 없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거는 확실합니다. 야당하고 똑같다니까? 이렇게 되니까 야당이 한동훈을 잘 공격을 안 하잖아요. 한동훈 대표를 공격을 잘 안 한다니까. 그리고 우리 언론도요, 기본적으로 차세대 주자로서 이제 보수에 이제 이렇게 간판이 되면은 잘 공격을 안 해요. 계속해서 밀어줍니다. 어느 상, 어느 상황까지는. 그런데 어느 순간 지지율이 이제 계속 이렇게 추락하게 되면 버리죠. 그냥. 가차없이 버립니다. 그게 황교안이었죠. 황교안. 그런 식으로 되니까 황, 지금 한동훈 대표는요, 지금 이 상태로 끝난 게 아니에요. 황교안이 될 수도 있고, 뭐 이준석, 유승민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걸 극복하고 새로운, 에, 저쪽에 누가 나와도 이길 수 있는 한동훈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될 텐데 과연 가능할런지를 이제, 에, 평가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 여기 이제 헤드라인만 봐도 다, 다 나와 있습니다. 민주당 김건희 게이트 밝히겠다. 국회 규칙 고쳐가며 상습, 상설 특검을 발동한다. 한동훈 공격 사주 어, 공작 드러났다. 당원 국민께 송구하다. 이 전부 민주당하고 똑같은 이야기예요. 전부. 민주당이 하는 이야기를 한동훈 대표가 대신해 주는 것이나 마찬가지고요. 이런 한동훈을 저들은 마음에도 없는 응원을 해, 해주는 거죠. 한동훈 잘한다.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놀라운 어떤 그런 한동훈 대표가 지금 어, 자칫하면요, 엄청난 자충수를 지금 어, 전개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본인은 저게 자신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이다라고 생각했지만 제가 볼 때는 타이밍을 놓쳤어요. 너무 늦게 지금 이게 공격을 한다니까. 하려면 훨씬 일찍 했어야 돼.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지금 한 이십 명 정도 모은 것만 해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에, 그 사람들도 눈치 보일 텐데도 모였다라고 하는 것은 뭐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에, 그렇지만 에, 기대 밖이죠. 과거 박근혜 대표 같은 경우는 한번 모이라 하면은요, 몇 명 모이겠습니까? 거의 백 명 모일 거래요. 에, 그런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지지율만 해도 차기 주자로서 당시 박근혜 대표는 상대방보다도 월등하게 높았잖아요. 일 위였잖아요. 압도적인 일 위. 계속 일 위였다니까요. 이제 그 당시에는요. 그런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거기 모인 몇몇들을 보니까 영남은 아직 안 움직였더군요. 조경태는 영남이라고 하기 힘들어요. 영남에서도 비주류잖아요. 영남 주류가 지금 꼼짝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 그러니까 아직 게임 끝난 거 아니고요. 지금부터 시작했다, 시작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명태균, 윤 한 달이면 탄핵된다. 어, 추경호는 신빙성 안 둬. 어, 헛소리 마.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추경호가 요즘 용산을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만족시켜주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죠. 발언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용산이 신뢰하는 사람이 추경호입니까? 한동훈입니까? 답이 딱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원내 대책 뭐 중심으로 이렇게 초청해가지고 만찬을 가졌던 것도 다분히 이제 이유가 드러나는 거죠. 한동훈 대표가 이렇게 간다는 것을 알았던 거고요, 미리. 자, 한동훈 김건희의 무릎 꿇고 사과, 어, 김대남 발언 사실 아니다.
어, 뭐 이런 것은 뭐 과장된 이야기였겠죠, 어쨌거나. 자, 이런 이야기. 이제 한동훈 대표 검색하면 이런 이야기들이 쫙 나와요, 전부. 추경호, 이재명 보원, 김민석 몸부림, 눈물겨워. 이런 말이 사실은 한동훈 입에서 나와야 되거든. 지금 추경호가 하는 말을 한동훈이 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전혀 못하잖아. 한동훈 대표는 심지어는 문다혜 사건에 대해서도 말도 못하고 있잖아요. 가만히 있잖아요. 야당을 치지 않아, 한동훈은. 왜? 야당을 치는 순간 자기도 공격을 받습니다. 그걸 각오하고 쳐야 돼. 그러니까 서로 지금 안 치는 거야. 이재명하고 한동훈은 서로 안 치는 겁니다. 약간만 치는 듯 하는 것, 뭐 그런 어떤, 어, 뭐, 저, 가끔씩 그러니까 돌출하는 게 있을 뿐이지, 당 전체가 흐름으로서 한동훈을 때린다거나 이런 게 없어요. 민주당이나 조국 혁신당도 처음에는 치다가 요즘은 좀 시들시들하죠. 에, 왜냐하면 주 타겟을 용산으로 이제 돌린 것도 있고요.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유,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통적인 보수 지지층이 볼 때는 어, 한동훈 저 스탠스 이상하다. 이재명하고 뭐 똑같이 가네? 이렇게 된다고요. 이게 과연 어떤 효과를 만들어낼 것인지 에, 저로서도 감히 말하기가 어렵습니다만 에, 한동훈 대표는 정말 심사숙고를 해야 될 겁니다. 지금 어차피 루비콘 강을 건너는 것 같은데 돌아오기는 아마 쉽지 않겠죠. 생각을 잘 해야 될 겁니다. 자, 이런 것들. 자, 명태균 제이의 최순실 된다. 검찰은 뭐하나 재촉한 조국. 자, 조국도 그렇고 이재명도 그렇고 오로지 이런 이슈를 갖고요. 뭐 김건희, 명태균 이야기하면 할수록 용산에 불리한 이슈잖아요. 이런 것들은. 그냥 뭐 이건 이제 최순실 뭐 그런 식으로 연결해가지고 그냥 탄핵하겠다, 조기 하야시키겠다 이런 거란 말이죠. 그리고 한동훈 대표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같은 이야기예요, 이 전부. 윤영린, 김건희 리스크 정면 돌파, 윤한 갈등 비등점 향해 가고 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한동훈 대표가 결심을 했다라고 보거든요. 어, 윤 대통령과는 어차피 그 이십 년 넘는 그 인연이 있지만 어, 이제 끊었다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어, 그러면서 가끔은 문재인과 이재명이 서로 만나서 막 이렇게 포옹도 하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는 아니, 아니, 아니할지라도 가끔씩 만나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악수 정도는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갈라섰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뉴스포커스 김 여사 이재명 의혹 정면 충돌, 여당 공격사주 의혹 조사, 조국 문에게 성인 딸 음주운전 사과 요구 지나치다. 자, 이 조국은 어쨌거나 문을 이렇게 실드 칩니다. 야당 쪽의 인사들은 이 소위 이제 대통령을 했거나 대통령급에 대해서는 비판을 거의 안 하죠, 보통은. 자, 이런 속에서 말이죠. 추경호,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추경호 이분이 어, 요즘은 사실 용산이 바라볼 때는 당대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자, 어제부터 국정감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쟁 국감이 아닌 민생 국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첫날부터 국감장을 정쟁터로 만드는데 여념이 없었습니다. 여야 합의도 없이 마구잡이식으로 증인을 채택하더니 이제는 증인들에게 동행명령권을 남발하며 출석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과방위 야당 중진 의원은 열일곱 명의 공격자들을 인민재판하듯이 일렬로 세워놓고 여러분은 정권의 도구라고 모욕을 주기도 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그리고 인민재판, 인민재판 이것을 우리나라가 지금 그동안 자행해 오고 있습니다.
에, 인터넷 시대, 스마트폰 시대가 완전히 열리면서 이 인민재판이 너무도 많아요. 그러니까 낙인이 찍히면 그냥 어, 한 방에 가는 거야. 그, 그렇게 된 사람이 정치인 아니고도요. 뭐 체육인들 중에서도 연예인들 중에서도 수도 없이 많습니다. 거기에 돌 던진 사람들 너무도 많잖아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돌 던진 사람 많을 거요. 저놈 나쁜 놈 죽일 놈 이런 식으로 해서. 근데 그거는 방식이 나쁜 거예요. 그거는. 그게 다 인민재판입니다. 여론재판이 다른 말로 인민재판 아닙니까? 자, 아무튼 지독한 갑질입니다. 과방위에서 민주당은 본인들이 탄핵으로 직무정지시킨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국감증인으로 불렀습니다. 단 하루도 방통위원장으로 인정하지 않고 탄핵을 했으면서 청문회와 국감을 할 때만 방통위원장이라며 증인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인권을 짓밟는 집요한 집단 괴롭힘입니다. 자, 국토위에서 야당 의원이 장관의 관용차를 본인 동의도 구하지 않고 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에 올리는가 하면 외통위에서는 보안 규정을 어기고 외교부 기밀 문건을 제멋대로 공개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무리 국감장에서 관심받고 싶어도 지켜야 할 최소한의 금도가 있습니다. 티비로 생중계되는 국감에서 국회의원이 대놓고 불법을 조장한 것입니다. 두 건 모두 명백히 위법 소지가 있는 만큼 가능한 법적 조치를 당 차원에서 검토하겠습니다. 자, 민주당 의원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오늘부터라도 부디 이성을 되찾고서 정쟁 대신 민생 국감에 성실히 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흔들림 없이 민생을 지키고 미래를 키우는 민생 국감에 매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있습니다. 민주당의 탄핵 빌드업 시리즈, 어, 이재명 집권 플랜본부, 김건희 여사 심판본부, 민생만을 살펴도 모자랄 국정감사 첫날에 거대 야당의 탄핵 빌드업 시리즈가 끝도 없이 펼쳐졌습니다. 어디 하나만 걸리라는 심보로 무작위로 찔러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면 말고죠. 그냥 대통령 탄핵을 시사한 이재명 대표에 끌어내려야 발언은 김민석 최고위원의 윤석열 무정부 시대 발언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어, 계엄령 가짜뉴스를 유포하며 국민 불안을 증폭시키려다 실패한 김민석 최고위원이 이제는 이재명 집권 플랜본부, 김건희 여사 어, 심판본부를 총괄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야말로 내외짜라, 갈 대로 간다, 어? 뭐 이런 이야기죠. 자, 수석 최고위원을 만들어준 이재명 대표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한 몸부림이 눈물겹습니다. 이 대표 방탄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섭을 지고 달려들어가는 김민석 최고위원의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언론도 급기야 입만 열면 망상 괴담을 꺼내는 김 최고위원의 이성 수준이 우려된다며 범죄에 가까운 혹세무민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중앙일보. 자, 심판본부에 참석한 의원들의 발언도 심각합니다. 이제 국민들께서는 여사가 언제 감옥 가는가를 더 궁금해하는 것 같다. 장경태.
여사 심판의 그날까지 한치도 경계를 게을리하지 않겠다. 양문석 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 발언에서 여사라는 단어만 이재명 대표로 바꿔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제일 당이 살펴야 할 민심입니다. 자, 이게 진짜 여권이 지금 해야 될 목소리가 맞거든요. 이재명을 향해서 저렇게 통일한 돌직구를 계속해서 던져야 됩니다. 큰 싸움은 여기서 이렇게 벌어지는 거고요. 이게 바로 프레임이거든요. 한동훈 대표가 지금 이런 걸 안 하고 있어요. 일부러 안 한다고 봅니다. 저는. 방기하고 있다. 어떤 정치적 의도가 달라서 그래요. 가는 길이 윤 대통령과 벌써 달라졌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 민주당 상설특검 규칙 꼼수 개정. 민주당의 특검 폭주가 점입 가경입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을 다시 발의하고 규칙 개정이라는 꼼수를 동원해서 상설특검까지 추진한다고 합니다. 민주당한테 진상규명이나 사법정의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첫째도 정쟁, 둘째도 정쟁, 오로지 정쟁에만 혈안이 된 특검 중독입니다. 민주당의 상설특검 규칙 꼼수 개정은 지금까지 야당이 밀어붙여온 특검법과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특검 추천에서 야당을 배제한다는 것은 특검 추천, 여당을 배제한다는 것은 특검 추천위원회 정치적 중립과 직무상 독립을 명시해 놓은 상설특검법의 취지에 정면으로 반하는 것입니다. 결국 야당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하겠다는 것입니다. 야당이 특검 수사권을 장악하겠다는 것이죠. 자, 지금 민주당이 고치겠다고 하는 상설특검 추천에 관한 현행 규칙은 이공일사 년에 제정 당시 민주당에서 먼저 제안했던 것입니다. 여야가 합의할 수 있는 중립적인 인물을 특검으로 추천할 수 있도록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제안하고 당시 다수당이었던 새누리당이 동의하여 여야 합의로 만든 규칙을 이제와 민주당 마음대로 그것도 본인들이 내세웠던 입법 취지를 무시해가며 바꾼다는 것은 금은 속내가 뻔히 보이는 비정상적 어, 꼼수입니다. 자, 민주당은 법률을 고쳐서 헌법에 명시된 제이 요구권을 제한하려 하더니 이제는 규칙을 고쳐서 법률을 무너뜨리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상위법과 하위법이 있는 법체계를 송두리째 전복시키는 것입니다. 법은 지엄합니다. 거대 야당이 이런 식으로 꼼수를 동원하고 국회의원의 권한을 악용해서 지엄한 법체계를 뒤흔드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선례를 남기는 것입니다. 법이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지고 국민이 무너집니다. 민주당은 자기 파괴적인 특검 정치를 중단하십시오. 에, 추경호 원내대표 국정감사 대책회의 발언 영상. 자, 이런 식이죠. 자, 딱 보면요. 자, 여기 정책위 의장도 있고 뭐 등등 해서 이렇게 당의 이제 주요 이제 당직자들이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에, 자, 원래 이 뭐 원내 대책이라고 해도 당대표가 여기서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는. 자, 이공이사 국정감사 정쟁 중단 민생국감. 어, 가운데 앉아 있는 이 추경호 이분이 원내대표입니다만 뭐 실질적인 당대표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대야 전투의 최선봉에 서 있는 것은 추경호지 한동훈 대표가 아닙니다. 한동훈 대표는 지금 자기 자리 확보하는데 뭐 올인했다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기 정치적 위상을 만드는데 여기서 일단 용산과 엄청난 어떤 그 갈등 상황이다라는 것이 드러났고, 자칫하면 뭐 자기 정치 생명도 끊길 수 있으니까 일단 안간힘을 쓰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결과는요, 시간이 좀 가봐야 되겠죠. 어, 죽였다 살렸다 하는 것은 결국 지지율입니다. 한동훈 대표는 지지율 말고는 뭐 믿을 게 없어요. 지역 기반이 있습니까? 뭐, 뭐가 있어요 지금? 뭐 없다니까. 그러니까 오로지 하나, 어, 과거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지율 하나로 완전히 천하평정한 것처럼 처럼 말이죠. 한동훈 대표도 결국 지지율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무엇으로 지지율을 올릴 겁니까? 무엇으로? 이미 보수, 어느 정도 의식적 보수, 이념적 보수들은 뭐 떨어져 나오고 있는데 그들이 다 떨어져 나가면 굉장히 큰, 큰 덩어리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지율 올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중수층에서 반응할 것이다. 천만에. 중수층은요, 선거 임박하기 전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움직일 중수층은 다 움직였어요. 그 중수층의 핵심이 바로 이대남, 삼대남, 이대녀, 삼대녀 이들인데 엠지들이죠. 이들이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비, 그 비호감적입니다. 지지율 조사 수없이 많이 나왔지만 지지율 그 숫자를 보십시오. 특히 이십 대들은 뭐 완전히 그냥 거기는 뭐, 어, 형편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한동훈 대표가 가는 길이 과연, 어, 길이 생길까? 그래서 하여튼 뭐 관심을 갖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